이걸로 해볼까? <laughs> 한번? 궁금하다.
아 힘들다.
<laughs> 원래 여기 있었던 것 같아.
어
지컨 아세요?
시프트 탭 누르고 초대 받아야 해요. 햄드부님 거 초대 받았는데 왜 안 되지?
수락이라고 마이크에 외쳐야지 수락이 된대요.
수락 야구 동영상.
아 수락하고 뿌잉뿌잉도 해야 된다는데요?
그걸 까먹었네. 아, 참.
어!
어!
들어왔다.
들어왔어, 들어왔어. 어, 어, 어떡해? 어, 캐릭터가 너무 멋있잖아.
근데 이거 두 명만으로도 게임 할 수 있어요?
완전 마음에 들어.
어?
아! <laughs> 고작 단 둘이서?
왜 시작하지? 튜토리얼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똥?
뭘, 뭘 해야 되는 거야, 근데?
우와.
어, 너무 무서워요, 님 목소리. 다섯 개를 돌려서 입구를 열고 탈출하면 된다고? 데바데랑 똑같구만.
아 다섯 개나 있는데?
근데 술래랑 숨는 사람이랑 이렇게 전화해도 되는 거예요? <laughs>
<laughs>
나는 햄튜브님이 보여도 놀라지도 못해.
큐를 누르면 똥을 버린다고요? 오. E는 뭐야? 어? 오. <laughs>
와, 소름 끼치게 무섭다, 진짜. 어?
어떻게 모아? 이거는 내가 먹는 게 아니야. 아
뭐지?
아 생존자 거예요 저거? 으악! 어 깜짝이야. <laughs>
나 뭐 어떻게 알았어? 어떻게 알았어? 어떻게 알았어?
와 저렇게 변신할 수 있어? 대박. <gasps> 안 보일 만한 이유가 있네. 어.
어, 진짜 너무 무섭다. 아, 아, 재밌다, 근데 이거. <laughs> 진짜 너무 무섭고.
그래서 막 이런 거 근데 혼자서 이거 다섯 개의 머신을 어떻게 돌려 다? 딱 걸렸어 지컨.
<laughs> 죄송해요.
내가 여기서 똥 뿌렸어.
다시는 안 그럴게요. 잘못했어요. 한 번만 봐주세요.
하함.
아, 여긴 없겠지? 아, 진짜, 아, 너무, 너무 힘들었어. 아, 진짜 힘들다. 아, 진짜.
동료들이 생기면은 할 수 있던데.
아, 햄튜브님 아직도 쫓아올 것 같아. 너무 무서워.
제가 지경씨를 어떻게 해할 수가 있겠어요.
정말 무서운 사람이에요, 당신은.
어 오 사 삼 이 일.
아, 아, 벌써 시간이 이렇게 끝났어? 진짜 너무 아파. <laughs> 너무 힘들어. 아, 너무 힘들어.
이제 사람이 많아야겠다.
햄튜브님 진짜 개무서워요, 솔직히. 아, 진짜 나 이거 너무 어렵다. 나 이거 한 번만 더 하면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
<gasps> 진짜?
저 이제 햄구들, 햄치즈들 초대해볼까요? 이번엔 야영지? <gasps>
눈알이가 되게 귀엽다.
저게 귀엽다고요?
네.
<laughs> 근데 저분 왠지 술래 저분 왠지 고인물일 것 같아.
어? 사기꾼 캐릭터라서 인간으로 변신할 수 있대요.
어, 진짜? 사기꾼 캐릭터? 어? 어? 인간이었어? 와, 진짜 님 이 사람 완전 고인물이에요. 햄태구님 저 진짜. 아니 진짜 저랑 같이 변신해서 도망치고 있었거든요, 어떤 책이? 근데 갑자기 술래가 돼가지고 진짜 저를 진짜 후두리 찹찹했어요.
후두리 찹찹이요? 그건 좀 심했다.
너무 고인물이야. 어,
어 잠순 일어났다.
햄튜브님이다.
잠순 잠순 화이팅!
이 근처에 아까 그 사람 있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. 그리고 믿으면 안 돼요.
잠순 누에고치로 변신했나요?
이거 무슨 크로와상인 줄 알았는데 왜 누에고치예요? <laughs> 진짜 별로다. 아, 징그러워.
아!
아니, 저렇게 틀리면서 계속 고치다니. 지금쯤이면 이제 잡으러 올 것 같아요. 햄튜브님 빨리 숨어요. 숨어요. 빨리. 봐봐.
아! 잡으러 왔어.
봐봐.
어떡해.
사기꾼이라니까. 사기꾼? 아. 어, 어떡해, 어떡해.
<laughs> 아 웃겨.
아, 숨으라니까.
나
절대 도망 못 쳐요, 저분한테는.
아 너무 웃겨. 어.
와, 저러고 다니는 거 봐. 너무 열받는다.
헐 잠순. 나 너밖에 없어.
맞잖아. 이거잖아.
아, 제가 여기서 계속 감시하고 있을 테니까 햄튜브님 그거 고치시고 또 죽으면 제가 또 구해드릴게요. <laughs> 어, 저 사람 가짜예요. 저 사람 가짜예요. 저 사람 왜 닉네임이 잠순이야?
예? 고치고 있는데요? 잠순이가?
저 여기 숨어있는데요? 저 사람 가짜라니까요, 햄튜브님? 빨리.
<gasps> 뭐야 이 사람!
뭐야, 이 사람?
고치는 척 오져.
저 지금 비닐봉다리로 숨어있는데 저 사람 뭐야?
<gasps> 와 소름 돋아.
어, 진짜 저거 뭐야?
이거 그것도 살인마 왔 가까이 왔을 때 오는 그 임팩트 그 뭔지 알죠? 그것도 안 떠요.
헉, 진짜? 아니 근데 햄튜브님 왜 안 죽였지?
와. 아 저 숨어 있었어.
어, 다행이다. 제가 여기서 감시하고 있을게요, 햄튜브님. 편하게 고치세요.
<laughs> 믿음직해.
저희 계속 이렇게 이 인 일 조로 다닐래요?
그래요.
그죠? 제가 감시해주고.
아 틀렸어. 나 어떡해.
괜찮아요. 계속 고쳐요. 어, 저 사람 범인이다. 어? 햄튜브님 못 찾았나봐 지금.
아니 찾은 것 같은데요.
왜, 근데 왜 저러지?
<laughs> 찾았는데 지금 약간 봐준 것 같은데요? 아 저 아니에요.
근데 거의 다 고쳤다. 다 고쳤다. 어, yes! 빨리.
우리 어디 갈까요?
저 이제 또 딴 데 가야죠. 헉!
이 삼 봉지 중에 한 봉지가 지컨?
이거 그, 어, 네, 맞아요. 저, 저 여기 있어요.
<laughs>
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.
어.
<laughs>
어 밖에 살인마 있어. 밖에 살인마 있어.
그렇네?
문 앞에 서 있어.
왜 저러고 있는 거야, 가만히? 헉, 숨었, 방금 물건으로 바꿨어.
빨 빨간색 통으로 변신해 가지고 어 저기 뭐가 움직이는 게 있어요, 저쪽에. 바닥에.
맞아요. 저 우리 팀이 아닐 것 같아요.
너무 무서운데? 어 누가 어 잡혔어.
저거 고치는 척한다.
어떡해.
저희 도망가요.
잡혔어요.
저희 도망가요. 빨리 도망가요.
<gasps> 살인마가 지금 내가 보 봤어요. 지금 네모난 걸로 변신해서 이쪽으로 뛰어오고 있 네모난 걸로 막 해 가지고 열심히 뛰어오고 있어요. 지금 그 머신 앞에 있어요. 도망가!
<laughs>
상자야 도망가!
아, 머리 맞출 수 있었는데.
아유 어떡해. 잡혔다.
아, 머리 맞추는 거 어떻게 해? 진짜 어렵네.
어 머리 맞췄는데 누가?
대박.
닭으로 변신하니까 엄청 시끄러워.
그니까. 움직일 때마다 시끄러워 죽겠어. 점프.
지컨님 지금 닭으로 닭으로 변신했어요?
네, 저 너무 시끄러워요.
개 시끄러워요.
빨리 딴 걸로 변하고 싶어요.
이거 토끼로 변신했나 봐.
아, 책으로 변신했어요. 아, 책 너무 조용해요. 아, 좋다.
그래요?
Y가 저를 쫓아오고 있어요. 저 지금 쫓기고 있어요. 지금이 약간 기회? 아이고. 저 죽었어요.
어, 우리 출구! 출구 찾아야 돼! 햄튜브님!
죽었어.
죽었어? 아니, 안 죽었어.
날 두고 탈출해!
네. 그럴 순 없어.
제발! 날 두고서라도 탈출해.
저 햄튜브님 완전 옆에 있어요.
얼굴
걱정 마요. 제가 구해줄게요.
얼굴 <gasps> 다들 날 두고 탈출하네.
그러니까. 아니에요.
<gasps> 대박! 와. 나 왜 못 움직여?
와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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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햄튜브님 또 죽었어요?
너무해.
안 돼! 어, 같이 탈출할 수 있었는데. 같이 탈출한 줄 알았는데. 햄튜브를 놔줘!
어 이거
<laughs> 그 모니터에다 햄튜브를 놔줘라고 외치면 햄튜브가 놔진다면서요?
그래! 니 피도 눈물도 없는 대머리야. 머리카락도 없 피도 눈물도 없냐? 진짜 너무한다.
햄튜브를 놔줘! 뭐야, 착한 척. <laughs>
고마워 오야부. 와 착한 친구네.
애초에 때리지 않았으면 탈출할 수 있었는데 때려놓고 데려다주는 건 뭐야?
괜히 미안해서 데려다 준 게 틀림이 없어.
맞아. <laughs> 티난다, 티난다. 와, 학교, 학교 종이 땡땡땡. 너무 재밌겠다.
어. 해 보자고.
아, 손목님은 손목이 진짜 빠르신가 봐요. 저러니까 손목 아파 뒤지겠지. 어떻게 이렇게 빨리.
어. 어 닉네임 안 뜨는 어?
어, 나갔어, 누가.
어 공 공백 생겼다. 어떡해?
어, 우리 네 명이서만 해?
이거 우리 이길 수 있겠지? <laughs> 바로 아 다 아 가라고. 아.
<laughs> 이걸 못 찾으면 바보다, 바보.
왜 다 여기 모여 있냐고. <laughs> 망했어.
나 왜 머리 안 때려지지? 어, 머리 때렸다.
<laughs> 어. 어 잘 때렸어. <laughs> 어 술래 지금 완전 빡 돌았어. 웬일이야?
또 때렸다, 머리. <laughs> 어, 완전 재밌어. 또 때렸다. <laughs> 와, 대박.
도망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어.
또 때렸어요?
<laughs> 네. 아, 쉽다, 쉬워. 아, 연습이 되네. 또 때렸어. <laughs>
최고의 연습 상대.
어, 나 죽었어. <laughs> 미안해. 너무 놀려가지고 나 진짜 밉겠다. 아, 너무 놀렸어. 괜찮아. 아, 나 변장을 잘 못했다. 머리 때리는 건 잘했는데. 이 정도면 술래 잡기라고요? <laughs> 근데 그래도 저분 변장한 건 잘 찾는다.
아. 아 목 아파. 아 너무 놀라 버렸어. <clears throat> 와 저 뭐야? 돼지 인형? 어 무서워. 그래도 무섭다 초보자인데도.
어, 또 맞았다. 머리 때리려다가. 아, 괜찮아.
지컨 화이팅.
나를 묶고 가둔다면 사랑도 묶여.
와 저 사람은
진짜.
하늘을 날아다니는데?
<laughs> 아, 너무 재밌어. 뭐야, 왜 도와주는 척하고 안 도와줘?
<laughs> 어머.
도와주는 척하고 풀어주는 척하고 안 도와줘.
다 푼 줄 알았지. 아 얘 좀 풀어줍시다. 어?
왜 계속 맞기만 해요?
아니 좀 풀어주자. 와!
아, 저 이때를 틈타 날 도와줘. 이때를 틈타 날 구해줘.
아니 저 렉 걸려 가지고 오른쪽 클릭했는데도 사람으로 변신 못 단 말이야.
고마워요.
아 진짜 어이없네.
변신해 빨리.
어허.
어, 여기, 여기 있는 건 좀 티 안 나겠지?
아!
어, 무서워.
아 씨.
와, 무서워.
아 이렇게 빨라?
와, 와, 무서워.
아.
아, 진짜 웃는 거 봐.
아 네.
아, 진짜 무서워. <laughs>
어 빠르네요.
바로 옆에 있었어요. 정말 다행이죠?
우리 망했다. 근데 삼 분밖에 안 남았어.
그러니까 빨리 해야 돼.
어떡해 살인마 왔다.
안 돼. 뻔뻔. <laughs> 왜 가만히 있지?
<laughs> 돼지가 날아다녀.
<laughs> 아, 머리 맞아서 그렇구나. <laughs> 잘한다.
우리 너무 못해.
<laughs>
뻔뻔해 당당해 기막혀. 우리 너무 못하는 거 아니야?
염치 어디 넙치한테 맡겨놓은 건지.
헐. 아, 초보자. 어머!
됐다. 아, 어, 누에비어 죽었다. 어떡해? 제가
아, 살인마 점프하지 마봐.
무슨 일이 펼쳐지고 있는 거지? <laughs> 덕분에 저는 발전기 잘 고치고 있어요. 감사해요.
살인마가 지켜보면서 고치는데 너무 부담스러워요.
무슨 일이 <laughs> 일어나고 있는 거지?
교수님이, 교수님이 <laughs> 죄송해요!
<laughs>
죄송해요!
어디 있는지 알았다.
교수님은 학부생 때 이런 실수 안 하셨어요?
<laughs> 햄님 대학원 데리고 갈라나 보다. 간택당했다. 간택당했어.
아, 못하겠어. 이제 됐죠?
어, 햄튜브님 탈출해요.
<clears throat> 열면 되잖아요.
강, 강당인데 저?
십 초, 십 초 안에 안 열면 죽는데.
와, 우리 탈출했어요. <laughs> 다행이다.
야.
햄튜브님 캐리하셨네. 햄튜브
저 졸업한 거예요?
성. 어, 햄튜브님이 술래야.
와, 내가 술래잖아.
오오오오. 아, 사기꾼 재밌겠다.
짱 재밌게 해야지.
사기꾼 진짜 너무 사기야.
하타님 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I see you. 오! 시작.
네.
렛츠 플레이.
네.
아, 아, 아.
틀렸어. 응? 변신한 거 맞아? 나 잘 모르겠어. 나 너무 못하는데?
와, 나 진짜 천재 같았다. 어.
다들 내가 킬러인지 어떻게 알지?
이걸로 해볼까? <laughs> 한번? 궁금하다. 이걸로 해보고 싶은데? 아, 그 노래도 안 뜨지? 햄튜브님이 여기 오면? 와, 진짜 무섭다.
맞아요.
아 힘들다.
<laughs> 좀 시간 지나서 해야 되나?
나는 술래 별로 재미없는 것 같아. 너무 못해서 그런가?
티 안 나지 않아요, 여러분? <laughs> 원래 여기 있었던 것 같아.
뭐 하고 있는 거야?
어, 넘어간다, 넘어간다, 안 돼, 안 돼.
어, 이거 뭔데?
<laughs> 아, 너무, 아, 너무 커서 안 지나가죠. 아.
아무도 모르겠지?
터벅터벅. 석상의 이상.
내가 술래인지 아무도 모르겠지?
<laughs> 바늘꽃님 감사해요. <laughs> 저거 설마 햄튜브?
내가 술래인지 아무도 모르겠지?
아, 진짜 모를 것 같아요. 와, 대박.
모르겠죠?
네. 완전 모르겠어. 아!
<laughs> 잠수. 나랑 놀자고.
어? 왜 나도 났어?
잠수. 나랑 놀자고. 아이고.
어, 어.
아, 나. 치, 아무도 나랑 안 놀아주고. 나 삐졌어.
아. 어?
일로 와봐.
아, 너무 무서워.
한 번만. 한 번만 일로 와줘.
완벽해. 완벽해, 완벽해. 들킬 수가 없어.
부탁이야.
아싸. <laughs> 아, 근데 왜 자꾸 저 캐릭터로 다니시는 거야? 너무 웃겨. <laughs>
<laughs> 브라질.
어? 잠깐만. 이 사람 유튜버 아니야?
아니거든요.
어. 어, 뭐야? 아!
방금만 계속 잡혀.
아, 살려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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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!
아, 나. 아. 어렵네.
뭐야? <laughs> 그렇게 대놓고 숨으면 누가 몰라요.
나이스. 나이스. 안정감 있어. <laughs> 어, 누구야? 도대체.
아.
화이팅. 화이팅. 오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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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다, 재밌다.
아, 변신 또 못했네.
탈출!
재밌네요.
탈출! 예. 아.
와.